자, 챕터 사의 유닛 이 번. With이라는 거는 뭔가를 가지고 있는 상태라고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정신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뭐와 같은 우울증과 불안 같은, 뭐 할 필요가 있어? 잠재적 고용주를 신뢰할 필요가 있어. 아무래도 정신질환이 있으면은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뭐 따돌림을 당하거나 좀 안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으니까 고용주를 잘 만나는 게 중요하겠네. 그쵸? 고용주를 믿을 수 있어야겠네. 결정. reveal, 드러내려는 결정. 정신질환을 언제? 직업 인터뷰, 그러니까 면접할 때. 이건 선호될 만한 거고 심지어 필요해. 자, 정신질환 가진 사람이 이거를 hide하면 안 되겠죠. 나 정신질환 사실 없어. 이렇게 hide하면 안 되고 reveal 하려는 그런 결정이 preferable 하고 necessary 한데 뭐 할 때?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이 설명해야 할 때 large gap, 빈 큰 공백을, 그 취업을 못했던 unemployment니까 직업을 못 가졌던 그 큰 공백을 설명해야 될 때 또는 transitioning, 이동했을 때 A에서 B로, part-time employment to long duration, 오랜 기간의 알바에서 full-time employment, 정규직으로. 그러니까 그렇죠. 갑자기 오랫동안 알바하다가 정규직으로 갔어. 또는 아, 오랫동안 뭔가 그 실업 상태였어. 이거 면접관이 궁금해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 난 정신질환 때문에 그렇다라고 솔직하게 reveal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람직하다는 얘기죠. 신뢰와 존경, 고용주에 대한 신뢰와 존경은 강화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정신질환을 가진 다른 사람이 이미 일하고 있으면 그 직장에서, 그리고 고용주들과 동료들이 treat, 대해왔다면, 얘가 other이죠. 그러니까 그 정신질환을 가진 그 다른 이미 취업한 그 애를 존중으로 대했다면. 자, 여기서 이제 treat A with B, A를 B로 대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as도 상관없어. A를 B로서 대하다 이럴 수도 있고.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회사에 지원을 할 거야. 근데 이 회사에 있는 A씨가 나처럼 정신적인 질환을 갖고 있어. 아, 근데 이 사람이 이미 대우를 잘 받고 있네. 그럼 나도 이 회사의 고용주에 대한 뭐 할까? 신뢰가 올라가겠지. 예, 약간 지원, 예비 지원자로서. 어떤 경우든 필요하다. 자, for people with mental illness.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찾는 것이 필수적이야. caring, 배려심 있고 이해심 깊은 직장을. 그니까 정신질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고용주를 좀 잘 만날 필요가 있어. 그러한 고용주들은 비공식적으로 발견될 거야. 뭐를 통해서? 입소문을 통해서. 그렇겠지? 아니면 자, alternatively, 대안적으로, 그러니까 아니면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아마도 소개될 수 있어. 그러한 고용주들에게, 그러니까 그런 이런 정상적이고 따뜻한 고용주들에게 소개받을 수도 있, 소개될 수 있어. 누구에 의해서?
정신건강 또는 vocational 직업적인 전문가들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뭐를 가지고 있어? First hand가 직접적인입니다. 직접적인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는 애들. 근데 그 지식과 경험은 동격. 그러한 따뜻한 고용주들이 존경심 있게 사람들을 대했다는 경험. 정신질환을 가진. 마지막 문장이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얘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야. 소개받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뭔가 직접적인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는 정신건강 전문가나 직업 전문가가 소개를 해줄 수도 있다는 거야. 당연히 이 직접적인 지식과 경험은 그 따뜻한 고용주들이 정신질환을 갖는 사람들을 존중하며 대해왔다는 경험이겠지. 그러니까 이 직업 전문가들이나 정신건강 전문가들이 애초에 그러니까 경험이 있는 거야, 지식이나. 어? 내가 만나봤더니 이 사람은, 이 고용주는 진짜 respectfully하게 정신질환 가진 사람을 대하더라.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한테 그런 고용주를 소개받을 수도 있겠지. 이렇게 어쨌든 포인트는 뭡니까? 여기죠. 그래서 결국에는 정신질환 가진 사람들은 caring하고 understanding 해줄 수 있는 그런 고용주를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예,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